손가락 집어넣어서 <laughs> 살짝 잠긴다.
사약을 들라.
이거 어떻게 썰어요, 이거를. 그러다가 제 손까지 썰어버릴 것 같아요.
아이고 어머니.
그러면 한번 국장님이 저 대신 한번 썰어보시고. 거기 물 아니에요.
오늘은 설날, 다같이 구독자분들께 새해 인사합니다. 차렷, 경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아니 근데 아무도 없는데 자꾸 기계가 이래라 저래라 하니까 어, 기분이 좀 별로예요.
나빠요, 정말 기분이.
음.
맞아요. 이상해요.
조용하시고 인사했으니 탈락자는 빨리 나가.
이제 설날도 지났으니까 우리 다 같이 다시 콘테스트 합시다.
그래요. 아니 기계라고 이렇게 융통성이 없다니까요.
내가 기계다 보니 융통성이 떨어지긴 하지. 여하튼 진출자 두 명이 모두 동의를 한다면 세 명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해야 재밌죠.
이번 게임은 건강한 며느리 되기 게임으로 우리나라 궁중에서 많이 행했던 투호 경기입니다. 항아리 안에 화살을 던져 넣으면 미션 성공. 이번 탈락자는 무반주로 노래하는 벌칙이 있으니 알아서 잘하세요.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탈락!
네, 이번엔 제가 던져보겠습니다.
탈락!
신에게는 다섯 개의 투호가 있습니다.
탈락! 이번 미션은 너무 어렵나 보군. 모두 항아리에 화살을 넣지 못했지만 마지막으로 단 한 개씩의 화살을 던져 항아리 구멍과 가장 가깝게 닿은 사람이 미션 성공. 그럼 다시 게임 스타트. 모두 탈락. 이번 건강한 며느리 되기 투호 경기 미션 탈락자는 바로 어선생. 어선생은 나와서 무반주로 노래하세요.
<laughs> 노래 어떻게 해주세요.
저요? 아, 참 이거 곤란한데.
해주세요, 노래.
알겠어요. 그럼 제가 어 선생 대신 한번 한 곡 좀 읊어드리지요.
새가 새가 날아든다. 온갖 새가 날아든다. 남녕의 대봉새야 오동잎의 봉황새야 상사병의 기러기야 고국 찾는 접동새야 짝을 지어 원앙새야 배 띄우는 갈매기야 에루후야 좋고 좋다 봄이로다 봄이로다 어루후야 좋고 좋다 봄이로다 봄이로다 야 삼천리 강산에 새 소식 왔다고 산천에서 펄럭펄럭 장파에서 펄럭펄럭.
다음은 끈기 있는 며느리 되기, 사과 길게 안 끊고 잘 깎기 미션입니다. 이번 미션의 심사는 시소티비의 영원한 마당쇠 현호씨가 해주겠습니다. 이번 탈락자는 댄스곡에 맞춰 춤추기 벌칙이 있으니 알아서 잘하세요.
댄스곡이요? 아, 안 되겠다. 나 무조건 이겨야지. 몽 선생님, 자, 잘하세요?
일단 칼부터 빼들고.
<laughs> 어, 저 사과를 한 십 년 만에 깎아보는 기분입니다.
네.
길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몽 선생님은 얇게 잘 써시긴 했는데 좀 짧네요. 반면에 우리 허 선생님께서는 길게,
길게.
길게, 두껍게 잘 써셨네요. 저는 길게 써는 것에 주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게임의 우승자는 허 선생님!
아니, 인정할 수 없어요. 아니, 그러면 진행자님께서 한번 안대 쓰고 깎아보시죠.
제가 진행자입니다. 저 사과 그냥 베어 물어 먹는데요?
한번 깎아보세요.
껍질째 먹는 사람인데요, 저?
<laughs>
그럼 저도 사과를 깎아보겠습니다.
깎아볼까요?
오케이, 그럼 현호씨 눈을 안대로 가리겠습니다.
아니, 저는 과일도 원래 안 좋아하고 사과 먹을 때도 그냥 포기할래요, 이거.
에?
못하겠어요. 저, 저 사실 칼 무서워요.
아니, 해보셔야지. <laughs>
그럼 탈락자와 현호 모두 댄스!
아니, 아, 저, 아니, 저 진행자인데요?
같이, 같이. <laughs> 아, 사과도 안 깎았잖아요.
아니, 저도
<laughs>
무조건 따르세요.
알겠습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예비 며느리 게임의 최종 우승자는 허선생.
아, 축하가 끝이에요? 에이, 소고기 세트나 뭐 한우 세트, 뭐 과일 세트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명절인데.
며느리 게임의 끝까지 살아남으신 귀하께 축하를 드리며 일 등 상품은 시청자분들께 단독으로 세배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세 배요? <laughs> 아, 뭐예요? 고기 줘야지, 고기. 아니, 세배 할 거면 세뱃돈 주세요, 세뱃돈. <laughs> 없어요?
설특집 방송 끝.
끝? 아, 이대로 끝내면 어떡해요? 아, 알겠어요. 그럼 세배라도 해야지. 아니, 근데 혼자 말고 그럼 이왕 이렇게 됐으니까 어, 허 선생, 어 선생, 몽 선생 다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까치까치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사랑해요. 시소티비.